69절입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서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함께 읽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고난주간 첫 번째 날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베드로의 통곡입니다. 베드로의 통곡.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은 가룟 유다와 함께 들이닥친 큰 무리들에게 붙잡히셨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붙잡으러 온 사람들이 대제사장과 또 백성들의 장로들이 보낸 사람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들은 칼과 뭉치를 들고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여기 겟세마네 동산까지 올라온 것입니다. 결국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예수님을 공회 재판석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주장하시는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고발하고 죄를 덮어씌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치고 손바닥으로 때리며 주님을 욕보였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성경은 장면을 바꿔서 그 현장에 있던 베드로에게 시선을 집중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마태복음 26장 69절부터 75절까지는 매 절마다 베드로라는 이름이 등장하거나 아니면 그를 지칭하는 대명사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렇게 본문의 매 절마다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이유가 그의 업적을 알리기 위해서 그의 이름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 일전에 예언하셨던 대로 사람들 앞에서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한 베드로의 그 안타까운 모습을 그리기 위해서 그 이름이 그렇게도 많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예수님을 부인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점점 더 부각시키면서 그 부인의 과정을 상세하게 기록을 합니다. 처음에는 한 여종이 고발을 발끈하며 듣다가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는 것을 부인합니다. 또 다른 여종의 고발로 베드로는 맹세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부인합니다. 이번에는 현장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함께 베드로를 추궁하고 이구동성으로 고발하자 베드로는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얼마 전 그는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노라고 호언장담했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사람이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한편으로 보면 베드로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곁에 있던 사람이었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라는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그가 예수님과 함께 있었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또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혹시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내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님의 제자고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라고 먼저 말을 해야 될 사람이지만 정작 자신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사람들이 그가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라고 증언을 하는 웃지 못할 해프닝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심증적으로 이런 베드로 증후군에 걸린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교회 다니고 예배도 드리지만 정작 세상 속에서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것을 꺼리는 신자들이죠. 뭔가 불이익을 당하거나 위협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굳이 사람들이 묻지 않는데 내가 크리스천이라는 것을 말할 필요가 있는가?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소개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 행동을 부끄러워하기보다는 오히려 타인을 위한 배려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이들 모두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모두는 베드로 증후군에 걸린 사람들입니다.
사실 베드로의 이 비참한 실패는 예견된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한 시간도 기다리지 못하고 피곤하여 엎드려 잠을 잘 때 이미 실패가 시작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의 물음에 대답하는 위대한 신앙 고백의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셨고, 그는 그 질문에 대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참 놀라운 신앙 고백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대답을 듣자마자 그 고백이 베드로 자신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7절에 보면 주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예수님이 구원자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베드로의 고백은 그의 생각 속에서 찾아낸 사실이 아닙니다. 베드로의 머릿속에 그가 생각해서 가지고 있던 진리가 아니었습니다. 그 고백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죄에 사로잡힌 인간의 진짜 모습이라는 것을 베드로를 통해서 주님은 보여주신 것입니다. 결국 베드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에 대한 바른 신앙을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던 그 베드로의 패기는 가상하지만 오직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그런 현실을 깨닫지 못한 것이 바로 그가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원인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바울은 자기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가 일평생 복음의 수고를 아끼지 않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 수고 때문이 아니라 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것을 가능케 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듯이 성도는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을 때 담대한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 없는 성도의 삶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처럼 심한 통곡 말고는 그의 인생 끝에 남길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고난주간의 첫날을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큰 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리를 견고하게 지켜가면서 믿음의 여정을 이어가는 우리 새중앙 영가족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그런 승리의 삶을 살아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며 그리스도를 높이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